안녕하세요. 3040 엄빠수다. 저는 신인웅입니다.
이원진입니다.
아케미입니다.
구마마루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 주로 이제 음식 얘기를 할 텐데, 은지 씨 어떻게 한번 풀어보시죠, 한번 <laughs> 얘기를.
네. 네.
오늘
네.
네.
주제는?
예.
오늘의 음식 이야기인데요.
음,
오늘은 감동의 메뉴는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음,
감동의 메뉴.
네.
네, 감동의 메뉴.
음,
우리는 저기 남자분들은 요리를 잘 못하니까.
음.
네.
<laughs> 꼭 요리를 한 음식이
예, 예, 예.
아, 그렇죠.
아니어도 괜찮고,
그러니까 음식과 관련된 에피소드.
네네. 네. 내가 너무 힘들 때 뭐 남편이 몰래 아이스크림 하나를 딱 이렇게 건넸다던가.
아, 네네.
네. 너무 부부싸움 후에 속상해가지고 친구하고 먹었던 닭발을 잊을 수가 없다. 뭐 이런 것들.
음,
네네.
음.
아니면은 신혼 때 시부모님하고 같이 사니까 둘이 이렇게 뭐 일이 있는 것처럼 나가가지고 뭐 바다에 가서 회를 먹고 왔다.
음, 음, 음,
뭐 그때 너무 맛있었다.
어, 음, 감동의,
뭐 추억이었다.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랑 많이 해주세요.
<laughs>
요리를 잘하신다는, 네, 아내를 자랑하시는 과장님, 신인웅님.
어떤 얘기가 있을까?
저 같은 경우는 음식 관련된 얘기는 군대에 있을 때, 참고로
아,
면회.
결혼을 너무 이제 일찍 결혼해가지고 거의 23살에 이제 결혼했으니까, 근데 그 당시 때 저는 군입대 해가지고, 예, 훈련 받고 자대 배치 받을 때 그때 저희 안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일찍 했네요. 음,
음,
예, 제 이제 면회도 오고, 예, 면회 올 때 싸온 치킨이 정말 맛있었어요.
네. 처음부터.
아,
예,
네네. <laughs>
<laughs>
예, 예.
중간에 사온 거예요.
아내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어,
그렇죠. 예, 예.
맛있었던 거 아니에요?
어, 네.
당연하죠. 결혼했는데 몸은 묶여져 있고 어떻게 자유롭게 만날 수도 없고 그런 가운데서 목 빠지게 기다리는 거죠.
음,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이야,
맞아.
예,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고 그리웠는데 사온 음식이 치킨이었어.
네.
예, 치킨.
어.
뭐 최고죠.
최고네요.
어,
근데 선수 이제 만들어서 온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예,
<laughs>
그런 거 만들면 맛 없습니다.
예.
네.
알다시피 저희는 이제 모르는 가운데서, 예, 결혼했기 때문에
네.
음,
연애 기간이에요. 예, 그렇게 이제 가깝지도 않고, 그냥 보고 싶긴 한데 너무 가깝지도 않고, 예,
오, 네. 네.
음,
와가지고 면회 오더라도 무슨 할 얘기가 저희
네.
그쵸, 그쵸.
뭐 할 얘기도 군대 얘기밖에 못 하니까 얘는 너무 한계가 있고, 예, 애기 엄마는 학교 생활이라든가 아니면 시댁 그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니까 예.
그러네요. 음,
그리고 뭐 가끔가다 이제 친구도 데려오고, 예. 뭐
음.
어.
친구 데려오면 우리 이제 동기 애들이 되게 좋아하죠.
아,
아,
<laughs>
그러네요.
친구들이 데리고 와요?
어.
친구들을 데리고 오세요?
그러니까 여자친구 데려오면
음?
음.
애기 엄마가 친구 데려오면 여자친구 데려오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남자친구 데려오면 안 되잖아요.
아, 아,
어?
네.
그래요?
예, 여자친구 데려오니까
음.
오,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훈련받는 우리 동기 애들이 뭐 예쁘냐, 뭐 나 좀 데려가라, 막 이렇게 되면서,
음. 음.
아, 그런
예,
어.
거예요.
예, 모든 그
아, 분위기가 좋아지구나.
네.
군복무 하셨던 분들 다 이해를 할 겁니다.
어.
예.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오매불망 안 사람만 생각하면서 <laughs>
와.
이야.
예, 생각하면서, 예.
어.
네.
그러니까 오늘은 뭘 맛있는 거 싸올까, 그게 그것보다는
오, 음,
음.
애기 엄마 얼굴 한번 보려고, 예,
아.
음.
그게 저 나름대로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진실된
예, 예.
와.
마음이네요,
그러니까 하루
음.
그게.
종일 군복무에 지친 그 마음을 애기 엄마 얼굴 한번 보고,
네.
음,
네.
음.
예, 해소가 될 수 있게, 예, 그렇게
음,
음.
생활을 했습니다. 예.
야.
거기다가 또 음식까지 있으면
이야.
아, 진짜
네.
뭐, 막
최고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녹여지네요.
이게 맛있는 것뿐만 아니라
네.
음, 음.
그냥 바로 뭐 없어지니까. <laughs> 이제 여자친구야?
네.
어떤 에피소드 있으세요?
예.
우리 아케미상은 너무 귀엽게 생기셨잖아요.
맞아요.
네,
<laughs> 뭐가요?
음.
입맛도, 네, 스낵을
음.
입맛도?
좋아한다는 소리가 있어서,
아, 스낵.
어, 우선,
네, 감동의 음식, 네.
네.
아,
남편분이 어떤 요리를 좋아하세요?
세상에 무엇이든지 잘 먹죠.
더 좋아하는 거?
네.
집에서, 또 일본 집에서 또 가정 요리에서 배워왔던 음식을 역시 저는 이제 가츠동?
아, 진짜.
가츠동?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가스돈이 나와요.
요, 아,
아, 가츠동을 잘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 이거는 일본 음식이라고 하기보다도 저희 가정 요리 중에 하나의 가츠동.
깜짝 놀랐어요.
돼지고기 안심 돼지고기를 튀겨가지고 그거를 밥에다가 덮밥처럼 만들어서
네.
네.
소스를 이제 소스랑 같이 비벼가지고 먹는 겁니다.
있죠. 한국에도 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좀 많이 했죠.
와.
좋아하세요? 남편분이?
잘 먹었습니다. 좋아하시고 어쨌건 네, 김치가 있으면 또 잘 먹고요.
네.
<laughs>
결혼하기 전에 그 현모양처가 되기 위해서 무슨 준비 같은 거 하셨어요?
네.
뭐 요리학원을 다닌다든가.
아, 그러게요.
아, 그러기 쉽지 않죠.
아이,
네.
그래도 대학교 다니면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이게 이제
<laughs>
그럼.
첫 살림을 시작할 때 이때가 특히 여성분들은 음식이나 요리,
음.
음.
이제 식사 만드는 것을부터 좀 잘 대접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할 것 같은데.
음. 음.
여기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아,
음.
저희 뭐 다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상대방도 아직 남편을 위해서 요리라든가 뭐 이렇게
네.
음.
제공을 해주길 바라잖아요. 더 맛있어
네.
음.
위해서.
남자의 로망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만의 노력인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예, 저만의 노력인 것
좀
남자의
같은데.
그러네요.
로망이죠.
네네.
근데
나는 요리해주는 왕자님을 원했어.
맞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오.
음.
요리까지는 생각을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뭐 취미가 있고 하지만 상대방 여자를 위해서 뭔가 준비할 게 따로
네.
음,
없을 것 같아.
네.
예.
어.
근데 여자분들은 그 시집을 가는 거잖아요.
음,
결혼을 하는 거니까.
음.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시댁에 들어가면 시어머님 그런 또 요리 못 한다고 하면 또 안 좋게 보일 것 같아서.
네.
내가 말 안 하는 거는 하지 말어. 소금 얘기 안 했거든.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지 않을까.
음.
와, 근데 막,
우리 딸도 되셨으면 요리를 잘하기를 바라는데
음.
음.
음,
결국은 애기 엄마가 요리를 그렇게 많은 일을 못하니까 <laughs> 가르쳐 주기가 좀 그렇더라고 이게.
근데 이 요리 부분에 있어서는 어렸을 적에
네.
음.
그 부모 밑에서 자랐을 때 딸도 아들도 집안에서 요리를 좀 같이 해본다든지
음.
네.
아니면 만들기를 한번 해본다든지
음.
그러네요.
요리의 재료를 같이 사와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밥상이 만들어지는 거다 하고
음. 음.
음.
이거를 많이 경험을 하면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됐을 때 그리고 아내가 되고 남편이 됐을 때 서로한테 큰 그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요즘에는 결혼을 한 다음에
음,
<laughs> 네.
내 아들, 내 딸이 잘 먹고 살기 위해서 아들도 밥하는 요리를 할
음.
아,
그럼요.
수 있도록 많이 가르치신,
네, 그러네요.
그렇죠.
일부러 나 아들을 가르친다고 그래요.
네.
음.
필요하네요.
어, 어.
왜냐면 그게 상대방 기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기술이죠.
음. 본인을 위해서라도.
네.
음,
맞아요.
손질이고, 성품이고.
그것도 좀 위하여 사는
음, 음.
음,
삶인 것 같아요. 예, 어떠십니까, 문지 씨는?
저는 감동의 메뉴가 있어요.
감동의 메뉴.
어.
감동의 메뉴가 있어요.
음,
저희 남편 자랑을 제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신혼 가정을 교회 기숙사 같은 곳에서, 네, 교회
음, 음,
음.
학생 기숙사에서 둘이 이제 신혼 살림을 이제 시작했거든요.
같이 지냈네요.
그때 이제 기숙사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둘만의 요리를 해 먹거나 주방이 내게 아니니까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막 할 수 없었는데 신혼 때 이제 아이가 생겼을 때 입덧이 있잖아요.
네.
음,
그때 남편이 이제 다 자고 난 다음에 새벽 1시 요때 그때 주방에
음, 음.
오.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에
어, 어,
네.
몰래 가서 제가 그때 먹을 수 있는 음식 샐러드가 있었는데
음,
아.
감자하고 계란을 삶아가지고
음,
아.
그걸 다 으깨가지고 이렇게 샐러드를 만들어서
음, 음.
어,
감동적이네요.
그쵸.
네, 방에
그것도
아.
이렇게
입덧이었으니까 더 그렇죠.
더더욱 그러네요.
<laughs> 먹을 것이 많지가 않다.
네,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사랑스러워.
음.
이렇게 딱 갖다 줬는데
그쵸.
음,
네.
그걸 알고 다른 방 동생들이 언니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와서 같이 먹은 적도 있어요.
아,
그만큼 되게 자주 해줬어요, 남편이.
음,
와.
근데 남편이 그때 26살이어가지고 요리를 뭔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아내를 위해서 요리하기 힘든 환경에 새벽까지 이렇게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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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갖다 준 그게 되게 감동적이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러네.
아,
음, 음,
참, 그렇죠, 그렇죠.
아니, 본인이 자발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음. 네. 음, 음.
어, 그래요? 아, 뭐, 그거 좋아할지를 어떻게 알고?
이야.
해달라고 하셨어요?
제가 감자를 좋아하는데
네.
음.
남편은 나름대로 좀 퓨전적으로 그 이걸
아, 네.
오, 음.
갈아서 이렇게 샐러드를
나름 감자 요리를 해왔네요.
음.
만들어주고 싶었나 봐요.
남편 표네, 완전히 남편 표.
어,
근데 그 만들어준 다음에 맛있게 먹었어요?
그러네. 네.
입맛이 맞았어요?
음, 네.
입도 되게 심했던 것 같은데.
저는 감자 삶은 걸 소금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네.
아.
사실 으깬 샐러드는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솔직한 고백인데.
아, 그때는 그래도,
네.
그때는 너무 고맙더라고.
그때는 그래도 그냥 그 요리
음,
어, 음, 네, 네.
자체보다도 그 요리를 그렇게 하고 오는 사람의 마음을 알았던 거죠.
1시간,
음.
통한 거죠.
2시간 동안 나를 위해서 막 이거 막 다 부시고 막,
아, 그건 감동이죠.
야, 그거는
예.
섞느라고 팔 아팠다 그러고 막
정성이죠.
아,
몰래 해가지고 2층, 3층까지 이렇게 가지고 오고 했던 그게
아,
아, 나도 그 당시 때
너무 고마웠어요.
음,
임신했을 때
이야,
음.
미역국이라도 끓여줬어야 하는데.
아, 미역국 안 끓여주는 남자 있나요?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이게 그 미역국이지, 근데?
그렇구나.
우리 장모님이
미역국이,
어.
미역국을 정말 많이 잘 끓이세요.
음,
어.
아주 한번 나올 때마다 이렇게 큰 대접으로 해가지고 보는데 그걸 세 끼를 다 미역국으로 또 하면은
음. 음. 음.
음,
예, 그냥
아, 힘들죠.
아, 정말 맛있어야 새끼 먹을 수 있는데, 와.
맛있어요. 예,
와, 그래요?
진짜 맛있나 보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어.
예.
야,
덕분에 미역국 끓일 수 있는 기회가 없으셨네.
어, 아니 뭐 <laughs> 지금 나가지고 끓일 기회가 없었죠. 장모님이 다 해주시니까.
네. 너무, 너무 끓여주고 싶으셨던 거죠, 그죠?
아, 마음은 <laughs> 예, 끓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하세요. 음.
예.
네.
네.
음.
음.
<laughs> 야,
네.
네.
좋네요.
그리고
김학만 장로께서 어떠셨나요?
<laughs> 저요? 첫 음식의 추억이요.
음.
아니면 형수님 좋아하시는 음식.
아, 우리 집 사람은요, 저기 그 고기를 좋아합니다.
예. 아,
음.
음,
돈이 생기면 삼겹살 사와요. 목살 사고요.
어.
어.
어, 근데 좋아.
그래서 그냥 구워서 먹기만 하면 만족합니다.
음.
어,
스트레스
음.
그렇지.
받으면 밤 11시도 새벽 1시에도 먹어요.
음, 음,
음.
구워서.
음.
예, 예, 예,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
예, 예. 그래서 나는
음.
그렇구나.
좀 고루고루 먹고 싶은데 오로지 고기만 <laughs> 사와서.
아, 아.
네네. 지금
고기 사온 날은 스트레스 받은 날인가? 아닌가?
조금 스트레스예요. 네. 아, 또 고기예요 이러면서.
떡고기예요?
예.
와.
아, 그러면 아내가 약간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다 그러면 고기 사가지고 들어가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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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응, 응.
부부 싸움을 한 날은 어, 네.
일부러. 어, 아,
고기만 사오면 다 부부 싸움에 완료됩니다.
어.
어.
네, 해결 다.
음.
그러면 아내분이 화가 많이 나시면 목살, 삼겹살, 항정살 이렇게 3종 세트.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한돈
오.
한 돈으로.
3전 세트로 이렇게
아, 한 돈, 삼돈으로.
아니 뭐
어.
갖다 줍니다.
아이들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이들도 알고 있습니다.
음.
와, 그러면
예, 그래서 아이들은
또
엄마 아빠를 싸우게 만드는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음.
고기 먹고 싶으면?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뭐, 예, 예.
그러네. 엄마 아빠 안 싸워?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몸매 관리도 하니까 엄마 왜 또 고기만 사오냐.
음. 음.
샐러드도 하고 이래야지 하는데, 그래도 엄마는 고기를 되게 먹고 싶어 하는지
음.
음.
여전히 어제도 그렇습니다.
음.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보니까. 예.
그럼 형수님 고기 좋아하시는 거에 비해서는 너무 날씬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럴 것 같은데.
어.
아, 그렇죠.
음.
관리를 잘 그 저기 고기 드실 때 이게 쌈 이렇게 싸가지고 드시잖아요.
날씨. 네. 예, 그렇죠.
예. 제일 배고파. 고기 이제 쌈을 쌌어.
예. 예.
자기 입으로 들어갑니까? 안, 형수님 입으로 들어갑니까?
음.
아, 뭐 거의 자기 입으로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망설였어.
예, 예, 예.
<laughs> 게임 끝. 이거 컷. 이거 질문 안 하는 걸로.
이거. 아, 네네.
잘 될 거 생각했는데, 연결될 거 생각했는데.
참, 오늘 좀 힘듭니다. 상당히 이게 말하는 이 음식의 추억이.
음. 그 마지막에 좀 그러면 제가
아.
아, 마지막에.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아이를 낳고 또 계속 낳고 키우고 낳고 키우고 이렇게 하면서
음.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지만 가장 좋아하는 것은 과자.
음.
뭐예요, 그게? <laughs> 아니, 이제 겨우 하는 게 과자예요?
근데 어, 근데 모르겠어요.
어. 어, 과자
근데
네네.
좋아요.
과자를 먹으면,
아니 나름대로 사연이 있는 과자일지도 몰라요,
네?
어.
저도요.
그러니까 과자를
네.
예.
아, 네.
먹으면 다 기분이 좋아져요, 저는.
어.
기분 좋죠. 어.
밤에 이제 과자를 먹는 것이 소중한 즐거움이었거든요.
음.
제가.
나만의 힐링 시간이 있네요.
아, 아,
네네네. 육아 한창 육아를 할 때.
근데 왜 그게 근데 왜 그게 남편한테 팁이 됩니까?
음,
그 늦게 들어왔을 때 제 표정이 좀 안 좋았을 텐데 그 과자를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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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풀립니까?
이제 <laughs> 풀리는 거죠.
풀리는 거야?
풀려요? 그거 보고?
응. 그 왜 그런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네. 네.
네.
물론 제가 이제 좋아해서 즐기는 것으로도 있어요.
음.
하지만 그 시간만큼은 나를 조금 생각해줬다라는 것이 저한테도 힐이 되더라고요.
음. 아.
음.
와이프가 너무 무서웠던 거 아니죠?
그래서 좀 무서웠을까?
네. <laughs>
뭐,
근데 감동이네요.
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축 처진 남편의 어깨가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내 아내가 엄마가 보고 싶거나 아니면 친구가 그리워서 멀리 있는 친구가 그리워서 이렇게 몰래 울고 있거나 우울하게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럴 때 뭐 거창한 뭐 이렇게 다이아몬드나 막 이렇게 뭐 원맨쇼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하나,
그러네요. 네.
음,
아니면은 불닭발을 딱 이렇게, 아니면은 조용히 삼겹살을 구워서 이렇게 한 쌈 이렇게 갖다 주면 그 나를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준비해준 그게 더 감동스럽고 그
아. 네.
음.
마음에 고마워하지 않을까.
음,
둘이 그래서 나중에는 또 웃으면서 추억할 수 있고, 굳이 말하거나 설명하지 않아도
음.
음.
내 감동이, 걱정이, 염려가 이렇게 전해질 것 같아서 부부만의 그런 시간을 꼭 가져보면 좋겠고, 그런 사소하지만 과자, 작은 아이스크림,
음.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런 거 준비해서 서로를 위하는 그런 삶을 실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은 얘기네요.
네. 네.
보통 이제 사람이 마음이 편해질 때는 밥 먹을 때 되게 편해지잖아요. 예, 그래서 뭘 먹을 때, 예, 보통 이제 인사할 때도 언제 만나가지고 밥 함께 하자.
맞습니다. 음.
안 만나지만.
좋죠.
네.
<laughs> 아, 여기까지 좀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